참 편리한 어, 이 생각이고 가치관이죠. 음, 바다에서는 구원받았는데 육지에서는 뱀에 물려 죽으니까 처음에는 살인자라고 했다가 그 다음에 조금 몸이 붙든지 거품을 물고 쓰러져 죽을 줄 알았는데 죽지 않으니까 신이다. 갑자기 살인자에서 신이 되는, 살인자에서 신이 되는 사람의 판단이 순식간에 이렇게 돌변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 환영할 때는 왕처럼 환영했다가 어, 죽일 때는 강도보다 더 못한 자로 어, 죽였으니까요. 사람이 그렇게 어, 판단력이 순식간에 돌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손에 우리 이 성경책 뱀이 손을 물고 있는, 손을 물고 있는 독사가 손을 문 그런 상태에 대해서 원문에서는 물었다라고 하는 그 표현이 아니라 매달려 있다, 매달려 있다, 손에 매달려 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문 것처럼 생각하고 판단하고, 이게 사람들이 시각이 얼마나 그 순식간에 왜곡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거죠. 우리가 그냥 자기 생각에 갇혀 있으면 보이는 것은 못 보고 안 보이는 것을 보려고 하고, 또 자기 생각에 갇혀 있으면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보고 싶지 않은 것은 안 보고, 그렇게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손에 매달려 있는 독사를 보고 틀림없이 살인자다. 그렇게 말하는 토박이들의 말에 위협을 느껴서 자존심 상해서 바울이 좌불안석이지 아니하고 참 평안합니다. 오늘 오 절 말씀, 그 앞쪽에서는 사 절 원주민들이 바울에 대해서 이 생각한 공의가 그를 살리지 못하게 했다. 참 이 종교적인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사람이 이 물에서 구원, 구원받은 사람이 환대를 받고 영접을 받고 따뜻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뱀이 손에 달려있는 것을 보고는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했다라고 하는 그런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겠죠. 영적인 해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일을 당했을 때 하늘이 노해서 하늘이 노해서 네가 그런 일들을 당한다. 이렇게 말한다라고 하는 것, 이게 참 어떨 때는 좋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경우에 아주 편하게 판단할 수가 있으니까. 그 사람의 불행은 뭐 잘못해서 하늘에서 벌 준 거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 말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런데 이게 잘못되면 자기 합리화의 가능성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믿음의 사람들도 신앙생활하다가 조금 어려움에 닥치게 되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진짜 믿음이 좋아서냐는 거죠. 진짜 하나님을 신뢰하고 진짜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런 표현이라는 거죠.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자기 합리화. 그래서 세상 사람들한테 예수 믿으면서도 잘 돼야 될 텐데 그렇지 못하면 이, 이것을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함으로써 자기 책임을 피하고 그리고 자기 수치를 피하고 그런 의도가, 그런 마음들이 반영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착하게 사는 것, 신사적으로 사는 것, 자연에 순응하면서 사는 것, 이러한 이런 인생, 여기 멜리데 섬의 원주민들, 토착민들과 같이 그런, 그런 삶을, 그런 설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불업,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해하지 아니하고 어, 툭툭 털어버립니다. 오늘 그 오 절 말씀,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었다. 불에 떨어버렸더니 조금도 상함이 없었다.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섬 이름은 피난처인데, 멜리데 섬이라고 하는 이 섬의 이름이 피난처인데 거기에서 살고 있는 원주민들의 마음은 그렇게 평안하지 못한 거죠. 공의의 신 때문에, 신, 신에 매여서 신, 그런 신관을 가지고 세상 상황을 편하게는 판단한, 편하게는 판단하지만 그 속에서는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이 가득한 거죠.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이 가득한 것입니다. 나름대로의 기준은 있습니다. 그러나 종교성이 있고 종, 그리고 도덕과 윤리가 있어도 그것이 그들의 불안을 숨길 수는 없었던 거죠. 식인종들도 자기 나름대로의 규칙이 있습니다. 식인종들도 나름대로의 규칙이 있습니다. 이 출발점 자체가 벌써 틀렸고 질, 비진리이고 악인데, 그렇죠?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 행위는 어떠한 경우라도 용서받을 수 없는 그런 범죄 행위인데, 그것은 놔두고 절차에 관해서만 이 자기 윤리를 주장한다. 식인종들은 말하거든요.
배고프지 않으면 잡아먹지 않는다. <laughs> 배고프지 않으면 잡아먹지 않, 않는다. 어, 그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왜 배고프지 않은데 그렇게 어떻게 그 사람들을 다 먹으려고 그렇게 많이 죽였냐는 거예요. 이런, 이런 생각을 하기 쉽다는 거예요. 조, 조폭도 자기 나름대로의 윤리가 있습니다. 도둑도 자기 나름대로 윤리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이런 놀랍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그 윤리가, 그 기준이, 그 선이 타당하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정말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준이냐는 거죠. 항상 우리가 그걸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준인가? 영생의 기준인가? 생과 사의 기준이 아니라 단순하게 독사가 손에 달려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은 살인자다라고 하는 이런 평가를 받아야 되는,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기준이라면, 그런 기준이라면 불에 털어버렸을 때 아무 이상이 없다, 오래 기다렸지만 이상이 없다 해서 갑자기 또 신이 되는 그런 기준이라면, 어제는 적이었는데 오늘은 친구가 되고 오늘은 친구였는데 내일은 적이 되는 이 국가 간의 윤리나 이 사람들의 생각의 그 그런 그런 기준들이 진짜 구원의 기준이고 의의 기준이라는 거죠. 영생의 기준일 수 있느냐는 거죠. 마음을 바꾸는 정도의 그 멜리데 섬에 사는 사람들의 기준, 생각을 바꾸는 정도의 그런 기준이 아니라 온전한 기준이 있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해줘요. 우리 주님께서 의의 기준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기준이고 선, 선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그 방법이 참된 그런 선이고 기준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영적 해석을 잘한다고 해서 그 민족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원주민들이 다 그런 상황을 보고 그렇게 편리하게 만족스럽게, 얼마나 깔끔합니까? 바다에서 구원받았으니까 이 사람은 구원받은 자다 이렇게 평가하고, 도, 뱀에 물렸으니까 이 사람은 살인자다 이렇게 말하고, 떨어 아무 이상이 없으니까 이 사람은 신이다라고 말하고, 매 순간마다 한 번도 거침이 없이 누가 의논하지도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런 선언들, 그런 생활들, 그런 생각들, 그런 마음들, 그런 기준들. 시편 사십이 편에 보면 고라의 자손들이 이런 시를 우리에게 남겨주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너희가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서 낙심하고 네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불안해하지 말라는 거죠. 바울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의 판단이 이렇다고 살인자에서 신으로 급상승하고 신이었다가 공, 공이었다가 참된 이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었다. 바다에서 구원받았으니까. 그러다가 뱀에 물렸을 때 그렇게 좌절하고 낭망하고 불안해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우리의 삶이 어떻게 전개되느냐에 따라서 살인자가 되었다가 신이 되었다가 그렇게 춤추지 아니하고 요동치지 아니하고, 거기 사십이 편 오 절 말씀의 표제에 보면 고라의 자손들이 쓴 시입니다. 그리고 마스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스길, 마스길이라고 하는 표현은 이 교훈이라는 뜻입니다. 고라의 자손, 고라의 자손들이 그 후손들에게 인생 살아가면서 그렇게 낙심하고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 사람들의 평가에 대해서, 사람들의 평가 앞에서 그렇게 힘들어할 필요가 없다 하면서 인도자를 따라서 노래 부를 때 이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말씀을 사용해라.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서 낙심하며 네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 살아가면 사는 인생 가운데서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게 하는 게 무엇입니까? 바울은 이 사람들의 평가에 의해서 낙심했다가 불안해했다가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영생의 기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에, 영생의 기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자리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 자기 합리화하지 아니하고 편리를 따라 살지 아니하고 착하게 살지 아니하고 신사적으로 살지 아니하고 자연에 순응하면서 순박하게 사는 것이 구원을 이룰 수가 없다는 겁니다. 누가 오염시켰겠습니까? 그 섬에 천년 전에 페니키아인들이 와가지고 정복해가지고 그 카르타고 출신, 북아프리카의 출신 그런 사람들이 거기에서 정착하고 살고 있는, 그래서 대다수를 이루고 있는, 원주민들은 소수에 불과한, 또 다 지나가고 그 시대도 다 지나가고 주전 삼백 년 그, 그, 그때부터 또 삼백 년쯤 전에 로마가 그 섬을 정복해가지고 은퇴 군인들이 무역업을 하려고 아주 지금도 이 세상에서 은퇴한 후에 살기 딱 좋은, 은퇴한 후에 살기 좋은 장소로 몰타섬이 그렇게 각광을 받고 있거든요. 왜? 겨울에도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으니까. 그렇게 온화한 기후 속에서, 지중해 쓰는 기후 속에서 그렇게 풍요한 물산을, 무역을, 또 바다를, 햇빛을 즐기는데 그 공간에 산다고 해서 사람들이 영적인 존재가 되고 거듭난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감격하는, 복음을 받아들이는, 복음으로 사는 그런 게 아니었다는 거죠.
예수를 환영하던 사람들의 그 돌변성과 같이 멜리데 사람들의 의는, 판단은, 기준은, 가치는, 문화는 낡은 옷에 불과했습니다. 바울이 예수를 말하기 전까지, 복음을 전하기 전까지 원주민들은 우호적입니다. 이 세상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우리가 예수만 안 말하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이라는 거죠. 예수만 빼면, 복음만 빠지면, 구원만 말하지 않으면, 천국과 지옥만 없으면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 대해서 선을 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환영하죠. 우리보다 오히려 더 친절하고, 우리보다 더 오히려 배려하고, 우리보다 오히려 더 따뜻한 것입니다. 진리 앞에 섰을 때, 복음 앞에 섰을 때 그것은 휴지 조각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왜 사람들의 판단을 통해서 우리는 충분히 유추할 수가 있거든요. 살인자라고 하는 말을 선포하는 순간 그들의 시선은 따스하면서 차가움으로, 그들의 환대는 가식이 되고 말았던 거예요. 살인자다, 진실로 살인자로다. 여기 진실, 진실로 사절 말씀에 아멘, 나름대로 아멘 하면서 진실로 살인자라고 말했을 때 불에서 끄집어낸 옷에 불과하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 자연인 상태에서 아주 착하고 순박하게 사는 자기 나름대로 기, 기준, 그래서 하늘이 도왔다라고 말하고 인과응보라고 말하고 그런 말하는 것들이 복음 앞에 섰을 때, 복음 앞에 섰을 때 그때 진정한 가치가 드러나게 되는데, 그 뒤쪽에 보면 팔 절 말씀에 그 섬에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 그, 그 사람이 <clears throat> 영접하여서 사흘이나 친절하게 머물게 하죠. 왜? 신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제는 살인자가 아니라 신이니까 그 섬에서 제일 잘 사는 그런 보블리오의 부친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에 걸려서 누워있을 때 바울이 들어가서 뭐하고요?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고. 다시 말하면 복음이, 예수가, 예수가 기준이라는 거죠. 복음이 예수가 기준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우리가 기도합니다. 밥 먹을 때도 기도하고, 서서도 기도하고, 눈 뜨고도 기도하고, 손을 들어서 기도하고, 무릎 꿇고 기도하고, 울부짖으면서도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탄식하듯이 기도하고, 절규하듯이 기도하고, 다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의 평가 앞에서 자존심 상하고 자괴감에 빠져가지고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그리고 안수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복음이 드러나고 예수가 전해지고 진리 앞에 서야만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사람의 윤리, 사람의 판단, 사람의 가치, 구원의 조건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오늘 또 분명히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 사람들을 구원하는 거지 따뜻한 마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 아니라, 오늘 또 착하게 살아야죠. 오늘 또 거룩하게 살고요. 그렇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예수가 선언되어야 되고, 예수가 증거돼야 되고, 복음이 선포돼야 되고, 진리가 선포돼야 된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지 토박하게 따뜻하게 사는 것으로 구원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한 주간 동안 우리의 삶의 기준이 무엇이었습니까? 한 주, 한 주간을 잘 마무리하고 오월 둘째 주로 넘어가는 이 아름다운 계절에 진정 다시 한번 나름대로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진리 앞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기준이 되시고 끊임없이 아주 기본적인 기본적인 원칙적인 기초적인 그 부분에서 양보하지 아니하고 온전하게 그 기준을 따라서 행하는 우리 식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안수하시는, 만지면서 머리를 쓰다듬어 주면서 속에서부터, 아니면 말로 말로 하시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환대받게 하시고, 그래서 십 절 말씀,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싣게 되는, 나머지 로마까지 가는 모든 길에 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그 공급의 역사가 가득한 그런 생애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